여러분들 근데 뭘 하는지가 이게 늙은 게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게 중요한 겁니다. 여러분들 이제 여기 이 게임을 이런 말 하면 제가 좀 욕을 얻어먹을 수 있는데 이제 7, 8년 이렇게 박았는데 실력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뭐, 예. 자꾸 저 공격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저도 자꾸 저 반격기 자꾸 누르게 되잖아요. 뭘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즐겁게 하는 게 중요한 거죠. 그렇죠? 즐겁게 하는 게 중요해요. 그 틀 이런 말 할 필요가 있습니까? 어차피 사람은 늙는데. 아니 근데 방금 진짜 60TP 저거 와 하모 진짜 미쳤네. 다 씹히냐? 그걸 어떻게 다 튕겨? 진짜 신기하네. 와 겁나 많아. 살려주세요. DSN치도 멈췄다. 저 죽여보세요 1684님. 저거 체코 좀. 와 그걸 가? 와 미친놈. 고맙다. 내가 잘 올라갈게. <laughs> 그걸 가? 고맙다. 덕분에 나는 한 대도 안 맞고 왔다. 한 대도 안 맞고. 와 너무 고마운데? 내가 진짜 이 판 이겨줄게. 걱정하지 마. 센츄야, 너의 희생 값지게 쓸게. 이 판 이겨줄게. 아, 차단이네? 아 그럼 됐어. 잘 죽었다. 혼나야겠지? 여기 먹혔으면. 아씨 포탑에 때리네. 혼나야겠지? 60TP 복수 좀 갑니다. 아씨 H2야. 아니 1684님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? 제 것도 좀 남겨주세요. 저도 잘해요. 같이 볼까 붙나.
아, 2684 미치겠다. 야. 같이 좀 씁시다. 오, 이제 안 하겠죠? 내가 할게요. 나와보세요. 60TP 도륙쇼 제가 갑니다. 되겠냐? 어? 나 킹센이야. 어? 나 킹센이라고. 어? 진짜? 와, 근데 이거 지고 있냐? 왜 스코어가 지고 있지? 아! 잠깐만. 조졌는데 이거? 얘들아, 저거 다른 거 말고. 30 좀. 이거 내려가면 안 되겠다. 아, 나 피 너무 많이 깎였는데? 이거 역전 해야겠는데요? 충분히 가능. 진짜 우리가 더 자리 좋음. 저거만 딱 잡으면 진짜. 아, T10 살려줘야 돼. 야, 안 보이냐? 같이 올라가줘야 되나 이걸. 어? 코브라 왔다. 저 녀석 잡어! 쟤 무리했다. 근데 어때? 애쉬 맛이. 자주 도착이네.
이거는 좀 밑에 헤비부터 정리를 하고 오면은 그냥 이겨질 것 같은데. 위에부터 사실 해도 되는데 저게 더 요리하기 쉬우니까. 30이 안 보인다. 계속 안 보인다. 어딨냐? 와, 이게 민됨이 또. 와, 떴어. 여기 있네. 와, 저게? 와, 저게 진짜. 아니, 어디 박히는 거야? 아니, 맞았다. 안 맞았네? 상상 속에서 맞췄고. 캐리! 됐지? 평균은 맞춰진다니까? 이번 판에서 인성이 많이 보인다고? 왜? 내가 뭐 했는데? 아군팔이. 아니, 그 센츄가 그, 뭐 내가 가라 했어? 내가 그 올라가라고 했냐고. 우리 아군이 그렇게 해주는데 뭐, 그거, 저기서, 어떡하지? 아, 나도 가면 죽겠네. 이러면은 이제 안 되는 거야. 아, 얘가 그래도 맞아줬네. 제가 던졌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이건 나에게 기회를 준 거야. 해가지고.